스포츠 엑스파일의 최동철입니다. 월요일 아침에는 그 유럽에서 뛰고 있는 우리 태극 전사들 소식, 하, 뭐 희비가 걸리죠. 아마 제일 먼저 관심 있는 것이 지난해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왕을 차지한 월드 클래스 하, 손흥민 선수 소식이 제일 궁금하시라고 믿어집니다. 그렇습니다. 아, 두 경기 연속 뭐 그 벤치 앉아있다가 후반에 교체 들어갔잖아요. 아, 야, 그런데 손흥민 선수가 두 경기 연속 선발에서 제외되고 골도 못 넣었습니다만은 지난 그 일요일 자정에 울버햄프턴, 그 황의조 선수가 있는 팀이죠. 황의조 선수는 뭐 요즘 다다시피 햄스트링 때문에 출전 못합니다만은, 아, 여기 때도 뭐, 어, 이상하게 골과 그렇게 뭐 인연이 없어요. 요즘 이상합니다. 뭐 크로스바 맞고 튀어나오고 참, 아이 참. 그런 반면에 그 오현규 선수 나이 스물한 살 스코틀랜드 셀틱으로 간, 아유 계속 골 넣네요. 어, 기분 좋아요. 그런가 하면 그 그리스 올림피아 그 코스에서 뛰고 있는 황인범 선수, 아 벤트 감독의 뭐, 뭐 이 황태자라고 했던 황인범 선수도 골 넣고 이래서 뭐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신도선 어, 회장 전화 연결해서 여러 가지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보세요?
예, 예, 안녕하세요.
<laughs> 수고 많아요.
예, 계셨네요.
아이고, 아주 신도선 회장은 손흥민 선수 아버지하고 이제 뭐 선후배 관계고 이제 춘천이다 보니까 아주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었으면 할 텐데, 아, 골이 없네.
<laughs> 예. 아, 요즘 테레비 보면서도 제 마음이 불안해요.
<laughs> 그래요? 불안하죠? <laughs>
계속 그 기다렸다가 보면 오늘은 터지겠지, 터지겠지 했는데도 너무 안 터지니까 지금도 제 마음이 불안하고, 뭐 저보다도 뭐 아버지가 가장 먼저 지금 힘들 것 같아요.
예, 예.
제가 볼 때. 아유, 아주 제 아들 같은데 똑같죠, 뭐.
<laughs> 아니, 아버지가 전화 왔었다면서요?
예, 예, 와셔갖고서 지금 뭐 그렇게 지금 속이 편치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.
어, 그러면서 우리, 어, 얘기를 <laughs>
마음이 좀 그거 한데, 많은 생각을 하는데, 어떻게 됐든 뭐 유전자가 좋으니까 한번 기다려 봐야죠, 뭐.
그렇죠. 아, 참, 뭐, 손흥민 선수 본인은 어떻겠어요? 그게, 아, 그 들어갈 것 같은데, 그, 그 크로스바 받고 나오고 나오는데, 그게, 야, 응?
그러니까 강박관념도 있는 것 같아요. 아유, 어떻게 잘 나를 때 더 안 되는 게 있거든요.
아, 맞아요. 맞아. 맞아요. 어, 뭐, 신도선 회장은 이제 축구를 하셨기 때문에, 그 선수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 마음을 알 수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?
그 마음이 조급해서 더 그럴 수도 있고요.
어, 예, 예, 예.
아마 이제 경기력 회복을 조금 더 기다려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, 하여간 무엇보다도 본인하고 아버님이 가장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.
예.
제가 볼 때는.
<laughs> 아, 여북하면은 그, 그 손흥민 선수 아버지가 손웅정 씨가 어, 그 신도선 회장한테 전화해서 자꾸만 그 <laughs> 국내 얘기 소식도 좀 반응도 들어보고 뭐 웬만해가지고 좀 조용히 좀 있어 줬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얘기 그럴 것 같아요.
예, 그 지금 마음이 이렇게 편치 않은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가급적이면은 일단 이제 손흥민에 대한 저거 이제 그게 부담감을 덜어, 덜어주려는 것 같아요.
네.
아버지 입장에서는.
아, 이해 갈 거예요. 왜냐하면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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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너무 반응이 많으니까 주변에서 거기에 대한 또 부담감도 있고 굉장히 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네.
지금 너무 마음이 아파요, 지금 요새 볼 때는.
아, 야, 제가 보기에는 뭐 참 손웅정 씨가 뭐 그 성격이 아주 불같고 뭐 사실 작년만 해도 스물세 골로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득점 왕을 차지했고, 아, 그런데도 자기는 아, 손흥, 손흥민 선수는 월드 클래스가 아닙니다. 이렇게 겸손겸손 했는데, 어, 이거는 뭐, 아, 지금 프리미어리그에 이제 뭐 열두 경기밖에 안 남았는데 다섯 골밖에 못 넣고, 예, 시즌 아홉 골밖에 안 되잖아요.
열두 경기에서 현재 다섯 골밖에 안 됐으니까 아마 작년과 비교 최고의 정점에 있을 때와 또 비교를 해갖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급함도 있을 텐데 차라리 이제 자연스럽게 하는 게 오히려 더 편하게 할 수도 있으나 아주 뭐 충분한 능력은 갖고 있으니까 아버님은 뭐 아직까지도 좀 하프라인에서 쳐도 뭐 골대를 맞출 정도의 뭐 능력이 있으니까 아들이 지금 서른한 살이 됐더라도 아마 아버지가 지금 뭐 육십이 넘었는데도 그 정도니까 아들도 계속 힘이 있겠죠 뭐.
네, 네, 맞아요. 네. <laughs> 야, 난 제가 보기에는 참 손흥민 선수도 본인도 또 이게 왜 안 돼? 아니, 크로스바 맞고 나오는데 이게, 야,
예, 예. 그러니까 거기에는 뭐 저보다도 그렇고 본인 그다음에 온 국민들도 아주 기대감이 너무 크니까 국민들의 실망감도 클 거예요.
예,
지금 불안함도 있고 어떻게 됐든 그 팀 자체가 지금 손흥민에 대한 평점도 많이 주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더 불안해서 그럴 것 같아요.
그런 것도 있죠. 네, 예. 야, 이 그런 점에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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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수는 초조해지는 것 같고 또 언론이 또 가만히 있지 않잖아요.
그, 그게 어떻게 보면 더 큰 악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.
어?
지금 볼 때는.
예, 예, 예.
뭐, 모든 뭐 언론이 무조건 뭐 다 좋은 것만 하는 건 아니지만은 냉정한 평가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럴 수 있는데 그게 당사자가 아니면 모르는 그 아픔을 뭐 누가 대신해 줄 수 없잖아요.
예, 네.
지금 현재 상태에서는.
그렇죠.
예.
하여튼 손흥민 선수로서는 뭐 이 우리 시청자 입장에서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는 분들이야 더 마음이 그런데 본인은 또 어떻겠어요? 그 부모 마음은 또 더욱 뭐 <laughs> <laughs> 반면에 그 이 오현규 선수, 황인범 선수는 또 하 뭐 골로 가지고 <laughs> 말이죠.
예.
이조 오현규 선수는 아, 이거 간지 얼마 안 되잖아요. 응?
오현규 선수가 나이에 비해 갖고서 지금 뭐 발전 가능성이 너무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.
아우, 아우, 스물한 살인데요.
스물한, 스물한 살.
어?
이 선수의 어떤 모든 피지컬이나 이걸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기대감이 아주 굉장히 큰 선수죠. 오현규 선수는 지금.
아, 그거 보면 그 벤투 감독이 월드컵의 예비 멤버로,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이제 안와골절 때문에 스물여섯 명인데 스물일곱 명을 데려간, 한 명, 한 선수를 다 더 데려가는 것이 오현규 선수인데, 오현규 선수가 야, 그렇죠.
예, 예. 예비 명단에서도 뭐 지금 거기서 어떻게 보면 큰 경기를 보면서 더 자신감과 본인의 의욕을 또 만들어놨을 것 같아요.
어. 예. 아, 그래요. 그래서 뭐 스코틀랜드 셀틱에서 뛰고 있는 오현규 선수가 지난 오일 세인트 미렌 프리미어십에서 오 대 일로 대승 거둘 때 후반에 페,
예, 예. 본인이 저기 저 프리킥 성공시켜갖고서 어떻게 보면 이게 데뷔, 데뷔골이었죠, 아마?
예, 페널티, 예, 페널티골. 페널티킥을 자기가 얻어내고 또 감독이 그 오현규 선수 보고 차라 그런 거예요.
예.
어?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, 그게.
예, 그게 아마 감독으로서는 자신감을 주는 거고 경험이 한번 쌓이다 보면은 골을 뭐 한번 넣기 시작하면 그다음에 이제 거기에 대한 집- 집중력이 생기다 보니까 예.
그럼. 예, 예. 그러면, 어, 지난번 그 스코티시컵 십육 강전에서 그 데뷔골 넣고, 그 사실은 그 토트넘에서 그 페널티 골은 그, 그 키커는 손흥민 선수가 안 차고 케인 선수가 넣잖아요.
예, 예, 예.
그런데 오현규 선수 보고 스물한 살인데 이제 데뷔한 지 얼마 안 된 선수에 기회를 줬다는 것은 그만큼 감독의 신임이 두텁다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?
예, 맞아요.
음.
감독들이 보통 이렇게 평균적으로 저도 경험적으로 보면은 신임이 가고 그다음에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이 있을 때 자신감을 불어줘 주려고 많이 그런 저걸 주더라고요.
네. 네.
기회를 주더라고요, 보니까.
예, 예. 하, 뭐, 그리고, 그리고 그 그리스 올림피아코스에서 뛰는 황인범 선수. 야, 황인범 선수는 그 벤투 감독의 뭐, 황태자, 뭐 이랬는데 거기서도 잘하네요.
황태자죠, 황태자.
어?
이게 너무 골을 이쁘게 차면서도 아주 정교하게 그런 스타일이 자 굉장히 지금 아주 근데 어떻게 보면 축구를 아름답게 표현하잖아요.
예. 예, 예. 음. 예.
황인범 선수가 참 이쁘게 차죠.
슈퍼리그, 예, 레, 레바디아코스와의 경기 때 육 대 영으로 이길 때 전반 삼십팔 분에 오른발 발리슛을, 어우, 예, 발리슛으로, 어, 지금 뭐 금년에 세 골에 도움 네 개를 기록하고 있는데 황인범 선수, 그러니까 오현규 선수나 황인범 선수, 이 선수들은 이렇게 골 소식이 있으면은 그 크리스만이라는 그 독일의 스타프리아 출신이고 감독했던 크린스만이 우리 국가대표 축구 감독으로 선임돼서 이제, 에, 그 오는 그 이 예, 목요일 그 기자회견을 갖게 되는데, 그러면은 이십 그 사일에 있을 울산에서 있을 콜롬비아, 그리고 이십팔일에 서울에서 있을 그 이 우루과이 전에 뭐 국가대표로 선발하지 않겠어요?
예. 발리, 예, 발리슛이요. 발리슛으로. 예. 예. 제가 볼 때는 아마 클린스만 감독도 새로운 감독도 아마 이전의 선수들과 해외에서 뛰는 선수들 다 면밀하게 지금 체크 다 해갖고 이미 아마 다 주고 하셨을 것 같아요.
그럼요. 예. 아, 그렇죠. 예, 예, 당연한 얘기죠. 그리고 차두리 선수가 작년 그 카타르 월드컵 대회 때 같이 호텔에 묵으면서 한국팀 감독에 대한 얘기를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이제 차두리 선수가 중간에 서가지고 그 클린스만이 국가대표 감독이 됐기 때문에 뭐 이 오현규 선수는, 황인범 선수는 굉장히 그 기분 좋겠는데요. <laughs>
지금 뭐 차두리의 뭐 축구의 뭐 모태가 어떻게 보면 이제 축구가 독일에서 시작되고 독일에서도 그거 했었다고 하니까 이 이제 선진 축구가 원래 이제 뭐 프리미어 그다음에 독일 분데스리가 이렇게 해갖고서 양대 산맥으로 크다가 그러니까 아마 굉장히 뭐 좋은 축구가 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도 있어요.
아, 그럼요. 예, 예, 예. 네.
뭐 여러 여론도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일단 뭐 긍정적으로 봐줘요.
맞아요. 네.
모든 뭐 축구인들이라면은.
네. 자, 이 뭐 손흥민 선수가 지금 뭐 골 소식이 없고 시즌 뭐 아홉 골밖에 넣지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오는 그 일요일 자정에 노팅엄 포레스트와의 경기. 노팅엄은 원래 그 황의조 선수, 뭐 사실 황인범, 황인범 선수 같은 어, 이 노팅엄의 구단주가 바로 그리스 올림피아코스 구단주와 같아서 그 황인, 황의조 선수가 좀 에피소드에 두고 있습니다만 일요일에 있을 그 노팅엄과의 경기, 우리가 기대도 좋을까요?
예, 예, 예.
어떨까요?
제가 볼 때는 뭐 긴장감 뭐 이런 거 없이 아, 진짜 축구라는 게 긴장감 있고 얼어서 쉬운 얘기로 얼어서 하면 못 하거든요.
네. 어, 그런 거 있죠.
아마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 예, 예.
제 느낌으로 그래요. <laughs>
그래요? 아, 다음 주 월요일에는 하여튼 우리 그 이 신도선 회장께서 좋은 소식 좀 전해주시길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예. 아, 저도 지금 기대하고서 있습니다.
아이고.
지금 그 말을 갖다가.
<laughs> 수고하셨어요. 들어가세요.
네, 네, 고맙습니다.
예, 예, 네, 네, 네. 아, 신도선 어, 회장과의 전화였습니다만, 아, 제가 보기에는 뭐, 그, 유럽에서도 우리 그 태극전사들, 뭐 희비가 엇갈리죠. 그럴 수밖에 없죠. 어, 그런 점에서, 아, 뭐, 지난번 우리 그, 이 콘텐츠 민주주의하고 엑스파일하고 우리가 리얼미터 의뢰해가지고 여론조사하지 않았습니까? 우리나라 현역 선수 가운데 최고 인기 스타 누구냐 했더니 손흥민 선수였어요. 손흥민 선수. 김연경 선수가 뭐 대단하잖아요. 우리 뭐 유튜브에서도 김연경 선수에 대한 얘기했다면 유튜브 그 이제 예, 구독자라든가 아주 조회수가 엄청나게 올라가는데요. 역시 인기 여론조사니까 김연경 선수가 손흥민 선수한테 안 되더라고요. 야, 역시 손흥민 선수가 역시 월드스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이래서 내일 이 시간에는 말이죠. 그 지난 그 해 십일월 이십일일 때 카타르에서 이십이 월드컵 축구가 열렸습니다만은, 오늘 구일부터는 일본에서 야구 월드컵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대회가 열립니다. <laughs> 우리가요 이 위, 삼 위 차지한 바가 있어요. 야, 야구 월드컵 특히 구일에는 우리가 호주, 십일에는 저녁 일곱 시에 그 도쿄돔에서 일본과의 경기가 있거든요. 어, 지금 뭐 우리나라 그 삼십육 개 선수들이 미국에서 그 전지훈련 하다가 지난 일일 날 귀국해서 어, 이 고척돔에서 훈련하고 지난 사일에 일본 지금 오사카에 가서 전지훈련 중에 있는데, 내일 이 시간에는요, 그 야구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대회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십시오.